안녕하세요, 우리펫입니다. 빵실한 공댕이로 인사하고 있는 귀여운 생명체는 누구일까요? 바로 인기견 크림포메라니안 샤이닝이랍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산책도 망설여지시죠? 다양한 방법을 잘 알고 사용하신다면 집에서도 충분히 즐거운 놀이로 산책을 못하는 슬픈 마음을 달래줄 수 있을 거예요. 터그놀이는 강아지의 스트레스를 풀어줄 수 있는 최적의 놀이인데 주인과의 신뢰를 쌓을 수 있는 놀이랍니다. 강아지들은 과거 사람의 곁에서 사냥을 돕던 본능이 남아있어서 터그놀이는 마치 움직이는 동물을 잡아서 물어뜯고 죽이는 행동이랑 유사해요. 본능적으로 이런 사냥놀이를 즐기는 거죠. 게린이들이 즐기는 놀이 중에 하나인데 앉아 훈련이 되어 있으면 앉으라고 한 후에 집 안으로 숨어요. 그럼 주인을 찾으려고 이것저것을 뛰어다니는데 적당한 시간에 짠 하고 나타나면 강아지와 주인 모두 재미있는 놀이가 된답니다. 노즈워크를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 매번 같은 곳에서 노즈워크 담요를 사용한다면 싫증이 날 수가 있어요. 평소와 다른 새로운 장소에 숨겨둔다면 강아지들은 색다른 놀이의 즐거움을 느낄 거예요. 빌라나 아파트처럼 계단이 있어서 강아지와 함께 오르내리기를 할 수 있으면 밖에 나가지 않더라도 실내에서 운동을 시킬 수 있는데 슬개골이나 고관절에 문제가 없는 강아지에게 적합한 놀이입니다. 집에서 하는 놀이에도 만족하지 않는다면 차를 타고 한적한 장소에 가보세요. 색다른 환경에서 사회화 활동을 하면서 에너지를 충분히 발산할 수도 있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오랜 시간 산책하기 어려우시다면 오늘 알려드린 놀이를 잘 활용하셔서 실내에서 우울할 우리 애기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세요. 감사합니다.